안녕하세요. 간도의 인왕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테스트 영상이고요. 무엇을 테스트하냐면 저번 영상에 제가 서버 이전을 할 때 병원 수용량이 지금 오버되었을 때 내가 서버를 이전하면 오버된 수량만큼 전사자가 생긴다고 제가 언급을 하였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내 댓글로 잘못된 정보라고 제보해 주신 분들이 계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직접 테스트를 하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지금 이 계정은 이제 부캐이고요. 여기에서 지금 병력이 보시면 18만 4,889명, 지금 부대 수량을 보면 빵이에요. 전부 다 병원에 있어요. 전부 다 병원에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일왕맵이에요. 네, 여기에 보시면 샵 57이기 때문에 일왕맵이죠. 여기에서 제가 서버 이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서버 이전. 제가 갈 서버는 본캐 따라 가야겠죠. 일단 서버 이전을 하고, 자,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될지. 자, 일왕맵에서 다이렉트로 서버 이전 불가예요. 자, 잃어버린 왕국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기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왕맵에서 다이렉트로 이전을 간다는 것은 안 된다 말이죠. 그러면 본서버로 복귀를 해야 하는데, 본서버로 복귀해 볼까요? 본서버로 복귀하려고 하니까 제가 이거 준비를 못했네. 랜덤 텔이 없는 걸 알고 있는데 랜덤 텔을 하나 사야겠네. 랜덤 텔을 하나 구매하고 일단 본서브로 이전을 하고, 본서브로 이전하면 병력 한번 볼까요? 똑같이 18만 4천이에요. 18만 3천이고 한번 가볼까요? 이전을 해봅시다. 1592 맞죠? 내가 가려고 하는 서.
과연 18만 4천이 계속 그대로 남을까요? 아니면 병원 수요량 위에는 뒤질까요? 자, 서버 이전이 완료되었고요. 한번 볼까요? 99,000명이에요. 표기된 건 99,000명이고 부대 병력을 보시면 자, 18만 4,889명, 네, 그대로 남아있어요. 전사는 되지 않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병원 수량 오버 시 오버된 만큼 전부 다 전사자고 생긴다고 나온 정보는 잘못된 정보예요. 네, 이 영상을 통해서 정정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댓글로 잘못된 정보라고 지적해 주신 거기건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네, 잘못된 정보는 바로바로 수정을 해야겠죠. 자, 이건 첫 번째 테스트 영상이었고요. 두 번째로 제가 테스트할 것은 바로 우리가 부대를 출전하면 풀 병력일 때 HP바가 하얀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싸우시다 보면 HP바가 노란색으로 다운이 되고 그리고 빨간색까지 다운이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출전 병력이 몇 퍼 미만일 때 노란색 칼라로 변하고 또 몇 퍼 미만이 되었을 때 빨간색 칼라로 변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시면 저희가 플레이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이번에 테스트 할 건데요. 근데 테스트는 뭐 리처드 마르텔 지금 병력을 보면 10만이에요. 10만이기 때문에 만약 이 병력이 얼마 다운이 되면 칼라가 변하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테스트 하려고 한 맵은 원정 마지막 80이고요. 거의 뭐 죄송합니다. 자포자기 수준이죠. 여기에서 싸우시다 보면 지금 10만이고 HP바가 하얀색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직접 해보면 알 수가 있겠죠. 병력이 얼마까지 다운이 되었을 때 노란색 컬러가 되는지. 자, 보셨어요? 바로 70% 미만이에요. 7만 이하로 출전 병력이 다운이 되면 노란색 컬러가 되고요.
자, 또 빨간색이 되어버렸죠. 출전 병력이 30% 미만으로 다운이 되면 HP바가 빨간색으로 되는 거예요. 이것을 테스트한 이유는 제가 사령관 한 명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하여서 테스트하면서 보여드린 거예요. 바로 어느 사령관이냐? 에드우드도 있어요. 에드우드에서 네 번째 스킬 보시면 통솔부대 잔여 병력 70% 이상일 경우 궁병 공격력이 40% 증가하고 방어력이 10%가 감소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에드우드로 필드쟁에서 저희가 띠쟁을 즐길 때 70% 이하가 되는 순간 에드우드의 이 패시브 스킬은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싸우시다가 HP바가 노란색으로 되었다 그러면 바로 부대가 백하여서 도시로 복귀할 필요가 있겠죠. 더 이상 싸워봤자 에드우드의 네 번째 패시브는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딜 로스가 조금 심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누가 있냐? 70% 미만 능력을 가진 사령관이 바로 칸이에요. 칸 세 번째 스킬 보시면 통솔부대 잔여병력이 70% 이상이며 기마병으로 구성이 될 경우 주는 모든 피해가 30% 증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칸으로 똑같이 필드쟁을 즐기실 때 칸을 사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잖아요. 여기에서 HP바가 노란색으로 되었다. 그러면 더 이상 칸의 세 번째 스킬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칸은 네 번째 스킬 보시면 또 50% 미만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칸의 부대는 70% 이하, 50% 이상 출전 병력이 이 사이에 있을 때 칸의 두 가지 패시브가 전부 다 적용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칸을 이용하실 때 가능하시면 HP바가 노란색으로 보인다. 바로 도시 복귀하여서 풀 병력으로 출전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70% 이상, 만약 70% 이상 이 패시브를 이용하면서 내가 싸우고 싶다 이럴 때 제가 추천하는 특성이 있는데요. 특성에서 기병에서는 맨 마지막 거예요. 맨 마지막 특성을 보시면 사기 진작인데요. 통솔 부대가 전투 시작 후 10초 동안 주는 모든 피해가 15%까지 증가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는 이런 타입으로 플레이 하실 거면 이 특성을 찍으시면 도움이 돼요. 이 특성은 10초밖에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반짝띠를 놓고 빠지는 거죠. 똑같이 에드우드도 공병이잖아요. 70% 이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치고 빠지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려면, 자, 공병 특성에서 맨 마지막 거 보시면 공병 유닛으로만 구성이 되었을 때 물론 퍼센테이지로 나오지만 여기에서 피해량이 2초 동안 무려 25%가 증가되는 거예요. 그러면 50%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25 플러스 25. 그렇기 때문에 에드우드 특성을 찍으실 때 맨 마지막 명적, 징기스칸은 사기 직진, 이 특성을 찍는 걸 추천드려요. 대신 치고 빠지는 타입으로 플레이하실 때. 그리고 30% 미만이라고 나왔어요. 네, 30% 미만 빨간색. 실제로 뭐 빨간색은 많이 사용 안 하지만 특성에서 필사의 애가를 보시면 잔여병력이 30% 미만이라는 설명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처드를 사용하여서 이 필사의 애가, 많은 분들이 이거 쓰레기라 찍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필사의 애가는 필드장에서 1대1로 할 때에는 얘가 상당히 유용해요. 그런데 필드에서 보통 다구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필드에서 1대1을 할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집결이나 혹은 다굴이나 여기에서는 저는 추천 안 해드리는 편이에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도시 이전 시 병원 수용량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을 지적해 주신 댓글로 지적해 주신 분한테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